꼭지점의 좌표가 2,1이라는 꼭지점을 갖고요. 어떤 점을 지납니까? 0,5를 지나요. 0,5를 지납니다. 자, 꼭지점이 2,1이고요. 0,5를 지납니다. 자, 꼭지점을 아니까 a, x 거꾸로 제곱 플러스 1이에요. 그 다음에 요거를 대입하겠습니다. Y에다 0, y에다 5 집어넣고 x에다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4a 플러스 1, 4는 4a. 그래서 a 값이 1 나오네요. 자, 그래서 y는 1 가로치고 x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1. 이건 필요 없죠. 실제로 1은. Y는 이거 필요 없으니까 쓰지 말고요. 이게 1이니까요. 이제 이것만 전개하면 됩니다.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플러스 1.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a, b, c를 더하면 1하고 마이너스 4하고 5를 더하면 되겠죠. 6에다 4 빼주니까 2가 나오겠네요.